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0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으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9장 31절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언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납니다. 아무 문제도 없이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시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녀들로 12지파가 시작되는데 이 자식을 얻는 과정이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에는 기다림 또는 사랑 없음 또는 시기 또는 질투가 가득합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두 딸들인 레아와 라헬과 결혼을 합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을 일했지만은 이 라반의 속임수로 언니 레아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부인과 결혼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보니까 다른 사람인 거예요. 사기 결혼을 한 거죠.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리고 나서 7일 후에 다시 라헬과 결혼한 후에 그녀를 온전히 얻기 위해 또 7년을 일합니다. 그래서 삼촌이 동생을 먼저 결혼시키는 법은 없다. 우리 풍습에. 언니를 먼저 데려가고 7년 더 일한 다음에 네가 사랑하는 둘째 라헬을 데려가라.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언니인 레아와 동생 라헬은 여러모로 달랐습니다. 레아의 외모는 그냥 평범했고 눈이 좀 어두웠다 그래요. 눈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격은 상당히 소심하고 정적인, 오늘날로 말하면 얌전하고 조용한 그런 사람이었죠. 거기에 비해 동생 라헬은 외모도 아름다웠고 자신만만하고 쾌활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동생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얼마나 좋아했던지 7년을 수일같이 여겼다 이렇게 돼 있어요. 7년 기다리는 게 며칠밖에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좋아했다는 거예요. 한 남자를 두고 동생과 사랑의 라이벌이 된 언니 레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얼떨결에 아버지에 의해서 눈길조차 주지 않는 남편과 결혼해서 부부가 된 레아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7년을 수일같이 여길 정도로 자신만을 바라보고 살던 남편을 둔 라헬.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레아와 라헬 중 누가 더 행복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라헬이 행복지수가 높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야곱에게 못 살겠다, 죽겠다 하소연하고 펄펄 뛰고 있는 사람은 바로 라헬입니다. 30장 1절에 라헬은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했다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하고 남편 야곱에게 엄포를 놓습니다. 먼저 결혼식을 올리고도 남편을 빼앗긴 레아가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해야 하는데 반대로 라헬이 죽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죽겠다고 아우성을 질러야 할 사람은 조용하고 기뻐하고 행복해야 할 사람은 죽겠다고 악을 쓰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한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을 줄 압니다. 오늘 성경에 나온 이 두 자매 레아와 라헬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아는 사랑받지도 못하는 남편과 결혼하여 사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라헬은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은 것 같았지만 자식이 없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외로운 가운데 있는 레아를 기억하셨습니다. 29장 31절 하나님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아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레아는 임신하여 남편 야곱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뭐라고 레아가 말합니까? 얼마나 사는 게 괴롭고 힘들었던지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내가 이렇게 괴롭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면서 첫 아이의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지었습니다.
또 아들을 낳았죠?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둘째를 낳고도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시므온이라고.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내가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자식이라도 주시는 거예요. 셋째를 낳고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이제부터는 나와 연합하리로다. 이제 진짜 세 명이나 낳았으니까 나를 사랑하면서 나와 함께 하겠지. 그래서 레위라고. 그리고 네 명째 낳고 나서 비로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그 아이 이름은 유다입니다. 그런데 정작 야곱의 사랑을 받는 라헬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라헬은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으면서도 자식이 없었고, 언니 레아는 남편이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자식은 낳습니다. 둘 다 어려운 상황에 있죠. 여러분, 둘 중에 그래도 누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아이를 낳는 레아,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지만 자식이 없는 라헬, 누가 그나마 더 낫겠습니까? 그래도 자식이 그래도 있는 게 나아요? <laughs> 사랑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남편의 사랑도 없이 자녀를 낳는다고 마음이 채워지겠습니까? 여전하죠. 자식이 없더라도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는 라헬이 그래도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문제를 대하는 방법이 전혀 달랐습니다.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타인과 비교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라헬의 모습이 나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친언니 레아가 아들을 낳는 것을 보고 동생 라헬은 시기를 합니다. 아니, 언니가 좀 불쌍하고 가련해 보이지는 않을까요? 사랑도 받지 못하고 얼떨결에 결혼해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언니가 말이죠. 성경 사무엘상 1장에 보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 한나와 브닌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지만 브닌나는 아이를 낳았어요. 브닌나는 아이 낳지 못하는 한나를 놀려댑니다. 사무엘상 1장 6절에 보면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힘들게 해요. 화가 나게 만들어요. 이 한나는 통곡하며 하나님께 아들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까이 낳았다고 잘난 척하고 막 무시하고 막 그러는데 너무 속이 상한데 거기 같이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은 브닌나를 막 화를 내며 싸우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남편에게 왜 나는 아이가 없냐고 이렇게 힘들게 하지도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엎드려 기도했어요. 이런 한나의 모습과 라헬의 모습은 너무도 다르죠. 사실 레아가 야곱하고 결혼한 것, 그의 자식을 낳은 것, 그것은 레아하고는 사실은 별 상관이 없어요. 아버지에 의해서 얼떨결에 결혼을 했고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셔서 자식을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다고 레아는 의시되지도 않았고 또 라헬을 무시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정도 상황이었으면 남편의 사랑도 받지 못한 언니가 그나마 자식을 낳았으니 기뻐하고 축복해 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라헬은 언니를 시기하고 남편 야곱에게 자식을 낳아주지 않는다고 죽겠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런 속담이 있어요. 이 질투하는 심리가 물질적인 통증까지 일으킨다 하는 뜻입니다. 신체적 증상이 정신적, 심리적 요인에서 비롯되는 이런 것을 가지고 사이코소매틱 심신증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우리가 진짜 속이 상하고 막 힘들면 정말 몸이 아파요. 자기와 관계없는 사람과 비교하거나 질투하는 일은 별로 없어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 땅 샀다고 해서 배가 아픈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런데 나와 가까운 사람, 그 사람을 나와 비교하면 내가 막 배가 아프고 열등감이 생겨요. 그래서 가족이나 친척, 친구들 간의 갈등이 더 심해요. 그래도 믿고, 그래도 기대하고 싶고, 그래도 알게 모르게 비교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같이 피를 나눈 형제였던 가인과 아벨이 그러했어요. 가인이 시기해서 동생을 쳐 죽였잖아요. 에서와 야곱이 그러했어요. 요셉과 그의 형제들 사이에도 이런 시기와 질투가 많았어요. 잠언 14장 30절에 보면 건전한 마음은 육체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들을 썩게 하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얀마 전설에 한 토기장이가 이웃집 세탁소가 너무 번창하는 것을 보고 시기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토기장이는 세탁소 주인이 사업을 못하게 하려고 지역 유지를 설득해서 말도 안 되는 검은 코끼리를 하얗게 세탁하라는, 만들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합니다. 여러분, 코끼리도 세탁합니까? 코끼리가 그 세탁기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다 세탁소 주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코끼리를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지역 유지는 토기장이에게 큰 그릇을 좀 만들라 그럽니다. 토기장이가 황급하게 큰 그릇을 만들어서 세탁소 주인에게 배달을 했어요. 코끼리가 그릇 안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릇이 그냥 산산조각으로 깨져버렸죠. 그 큰 코끼리를 토기, 몽기 이런 게 담을 수 있겠어요? 아무리 크게 만들어도. 그래서 또 그릇을 만들어 배달했는데 코끼리 무게를 감당할 수가 없죠. 또 깨지고 또 깨지고 또 깨지고 맙니다. 이웃을 망치려고 한 계략 때문에 망하게 된 것은 바로 토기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시기심이 별로 해롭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그것이 자신을 파괴하게 만듭니다. 내가 갖지 못한 것, 그래서 내 가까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라는 욕심, 이게 시기심인데요. 이걸 성취해도 행복하지 못해요. 이 시기심이 많은 사람은 또 다른 것에 욕심을 냅니다. 그래서 계속 자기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자신의 불만에서 시기심이 시작되는 것을 모르고 끊임없이 타인이 가진 것을 바라보고 그 타인을 미워하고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면서 영적인 빈곤이 온 몸을 가득 덮게 되고요. 관계의 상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우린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가진 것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행복이 시작됩니다. 레아는 사람들이 자기를 소외시키고 별로 관심을 가져주지도 않았지만은 그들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동생이 자기보다 더 아름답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칭찬하고 해도, 남편이 동생을 더 좋아하고 사랑해도 그 동생을 시기했다 그런 얘기는 없어요. 보통 사람이라면 자학을 하고 나는 이렇게 별로 잘생기지 못했을까? 아버지가 나를 왜 이렇게 뜬금없이 사랑도 없는 사람과 결혼을 시켰을까? 내 동생은 저렇게 사랑을 듬뿍 받으니, 이렇게 생각하면 시기심이 일어날 만도 한데 레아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렸어요. 미운 감정, 증오심 잘 극복을 했습니다. 결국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이 부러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그때는 내가 받은 축복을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가 가진 것을 보면서 원망하지 말고 자신이 가진 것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나 스스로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 하는 것이에요.
사실 동생 라헬은 받은 복이 많았죠. 건강하게 앞도 잘 봤고 시력도 좋았고 아름다운 외모도 가졌고 또 자신이 사랑해주는 남편도 있었고 활달하고 적극적인 그런 성격 가진 게 참 많았어요. 근데 그녀는 자신이 받은 축복에 감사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가지지 못한 거, 난 자식을 못 낳아, 난 왜 자식이 없어, 거기에 시선을 고정시키면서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서 나 이러면 죽어버릴 거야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언니 레아는 동생과 달랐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결혼시킨 아버지를 원망하지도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사느니 내가 죽는 게 낫다 이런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지금 받아 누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살아갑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하나님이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 그래서 얘 자식도 주셨다. 그런데 나중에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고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늘 서 있어요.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돌보시네. 하나님 내 사랑받지 못함을 아시네. 하나님이 나를 남편과 연합하게 하시겠지? 드디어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나아갑니다. 라헬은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속상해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받아서 누리고 있는 부분을 찾아내고 찾아내고 찾아내면서 감사를 합니다. 우리가 볼 때 세상은 참 불공평한 것 같은데 송명희 시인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노래했죠. 하나님의 돌보신 거와 사랑을 느낄 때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남이 가진 것만 보면 내가 갖지 못한 게 보이는데 내가 가진 것을 보면서 아, 나는 이 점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받은 축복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남이 받은 것만 크게 생각하고 질투한다면 그건 신앙의 자세가 아닙니다. 라헬은 뒤늦게 자식을 낳았어요. 그렇잖아요? 요셉 그리고 베냐민을 낳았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만 다른 사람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참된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 있습니다. 레아와 라헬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일까요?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라헬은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사람 앞에 나갔어요. 남편에게 또 자기 언니에게 시기하기도 하고 막 분노하기도 하고. 야곱이 성을 내면서 이렇게 말하죠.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아, 내가 아이 낳기 싫어서 안 낳냐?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가까이 하는데도 하나님의 아이를 안 주시는데 어떻게 한단 말이냐? 그것까지 나에게 화를 내면 내가 어떻게 하냐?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0장 22절 23절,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드디어 라헬도 아들을 낳았죠. 그리고 요셉을 낳은 뒤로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난산으로 인해서 세상을 떠났어요. 아이 낳다 죽은 거예요. 라헬은 아이 낳기가 참 어려운 그런 몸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아셨고 라헬은 그걸 몰랐죠. 자식을 낳는 게 꼭 세상의 복인 것만은 아닙니다. 이에 반해 레아는 임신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섰잖아요. 그리고 자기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잖아요. 마침내 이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유다, 그가 누굽니까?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어요. 예수님의 조상입니다. 레아는 예수님의 조상이 된 거예요. 그 조상이 되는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은혜 중에 은혜는 우리 믿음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이 은혜의 눈이 열리면 문제와 환경을 뛰어넘게 됩니다. 크게 문제였던 것 같고 다 불평불만인 같이 느껴졌던 것이 오히려 감사할 조건이 됩니다. 세상과 사람을 붙잡고 울고 웃으며 아우성치던 삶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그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외로웠는데요. 제가 참 힘들었는데요. 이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게 진짜 은혜고 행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은 세상의 조건, 세상의 소유를 뛰어넘습니다. 스코틀랜드에 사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아파서 누워있는데 목사님이 심방을 왔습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침대 옆에 다가와 의자에 앉았는데 침대 맞은편에 있는 조그마한 의자가 보였어요. 아, 내가 제일 먼저 심방 온 줄 알았더니 다른 분이 다녀가셨군요. 목사는 그 의자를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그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아, 저 의자요? 저 의자는 몇 달 전부터 제가 일어나기도 힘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때로는 막 여러 생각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집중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기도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께 제가 일어나서 무릎 꿇기도 힘들고 이렇게 집중하려고 집중도 잘 안 되고 기도가 안 된다, 이렇게 고민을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앉아서 기도할 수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무릎 꿇을 수 없다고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막 머리가 복잡하고 생각이 많아서 기도가 안 된다고 답답해하지 마시고 당신 옆에 작은 의자를 하나 갖다 놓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싶을 때 아, 저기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친구에게 얘기하듯이 뭔 놔도 돼요. 이렇게 기도 안 해도 돼요. 그냥 그 의자 위에 앉아 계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목사님, 그래서 그 뒤로는 쭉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게 기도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어떨 때는 뭐 혼잣말 하는 건지 예수님하고 얘기하는 건지 하소연을 하는 건지 그냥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쯤 지나고 나니까 노인의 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지난밤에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빨리 돌아가실지 몰랐어요. 어제 저녁에 아버지를 뵈니까 아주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쉬려고 제 방으로 돌아왔어요. 몇 시간 후에 가보니까 아버님이 숨을 쉬지 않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전혀 움직이지 않는데 단지 한 손을 침대 옆에 빈 의자 위에 이렇게 올려놓은 채 그랬어요. 목사님은 그 노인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독립교우 여러분, 사람의 관심과 사랑, 내가 가진 것을 보면서 울고 웃고 가슴 졸이던 삶을 넘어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도 남편도 심지어 동생마저도 자신을 이해하지 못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기 쉬운 레아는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어서도 그의 남편 야곱과 함께 조상의 무덤인 막벨라 밭굴에 매장되었습니다. 야곱은 죽기 전에 그의 아들들을 불러서 유언을 합니다. 먼저 아들들 한 명 한 명에게 다 축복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49장 29절로 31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땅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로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된다. 결국 조상들의 무덤에 에서와 함께 묻히고 유다를 통해 예수님의 조상이 된 사람은 바로 레아였어요. 조상들의 무덤에 야곱과 함께 묻히고 그의 아들 유다를 통해 예수님의 조상이 된 사람이 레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야곱의 사랑을 받았던 라헬의 삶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찬양하고 감사했던 레아의 단계까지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이 하늘의 참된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생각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면서 기뻐하는 그런 우리 독립문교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오늘 우리들 앞에 크고 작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해결해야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우리의 마음이 아프고 몸도 불편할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문제 앞에서 문제를 보고 사람을 보며 슬퍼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위로받게 하시고 결국 믿음의 조상들로 우뚝 서게 하시고 마지막 내가 갖지 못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